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울산대학교병원 사내방송
채널 유에이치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잠시 후 방영될 따뜻한 보온병도
빈 식판을 볼 때 그때 제일 뿌듯하죠.
환자와 직원들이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우리나라에는 밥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은이의 정성이 가득 담긴 밥 한 끼. 그 속에 든든함을 뜻하는데요. 울산대학교병원의 환자들과 직원들의 밥심을 책임지는 이들, 바로 영양팀입니다.
네, 식단 작성, 조리, 식재료 관리 등 급식 관리뿐 아니라 환자의 영양 상태 평가, 치료식 설명, 영양교육, 그리고 엔에스티 협진 등 임상관리 영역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동시에 거의 같은 메뉴가 제공되는 학교나 회사와 달리 각 환자의 치료와 기호를 고려한 메뉴들이 제공된다는 점에서 까다롭기가 더합니다.
조금 설탕 조금 더 넣어. 저희가 환자식과 직원식을 포함해서 하루에 약 이천칠백 식 정도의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급식 파트의 영양사들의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식재료의 철저한 검수와 조리사들의 위생적인 조리로 식중독을 예방하여서 안전한 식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 잘 알려진 저염식을 비롯해 음식 알러지가 있는 환자에게 제공하는 저알러지식, 심장 검사를 앞두고 있는 환자에게 제공하는 고지방 초저탄수화물식 등 매 한 끼에 제공되는 특수식은 전체 환자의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할 경우에는 그 맛을 내기가 참 많이 힘들고 그래요. 또 지나가면서 오늘 식사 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하고 대답을 해줄 때 그때 가장 뿌듯하죠.
점심시간, 하루 중 가장 바쁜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천사백여 명의 울산대학교병원 직원들의 배식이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음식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요즘. 입맛도 요구도 그만큼 다양해졌습니다. 이에 발맞춰 영양팀도 신메뉴를 개발하고 새로운 조리 방법을 적용하고 음식의 담음새에 신경을 쓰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먹을 때 온도가 낮아진단 말이지. 그래서 지금 면발이 너무 굵어져서 실제로 간을 낮춰버릴 수가 있거든.
아, 한 가지 음식을 두고 어떤 분들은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도 있고 또 다른 분들은 맛이 없다, 싱겁다, 짜다 얘기를 해 주시기 때문에 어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모든 분들에게 만족할 만한 식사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이쪽 얘기가 이제 아, 그래서 아직은 인공영양하고 enteral feeding을 병행하고 있고 다행히 저희가 이제 동력 이용해서 이제 먹이게 되는 거고, 요즘 주스는 괜찮으니까 저희가 전문의도 해보시기도 하십니다.
의사, 약사, 간호사, 그리고 영양사까지 모두가 한 곳에 모인 이 자리. 영양 불량 환자의 성공적인 영양 관리를 위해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진행합니다.
저희가 그렇게 해서 집에 가서 이런 애들이 간혹 인 수치가 좀 올라가고 칼슘이 떨어진 게 있으니까 넘어야 되거든요.
환자의 영양 상태는 면역력을 높이고 힘든 치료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기 때문인데요.
애기가 이제 애기가 이제 천오백삼십 그램이라는 거는 되게 삼십 주에 저희가 삼 점 오에 삼 정도 하고 팔십 칼로리 정도.
우리가 먹는 음식이 또 다른 치료라는 말을 실감케 합니다.
영양팀에서 제공하는 식사로 환자와 직원들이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밥이 보약이라는 말처럼 밥 한 끼에는 삶의 활력을 더할 따뜻한 격려와 위로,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도 영양팀의 손길에 하루의 활력을 더할 보약 한 첩이 지어지고 있습니다.